반응하지 말고 대응하라. 과거와 같이 생각하고 반응해서는 미래를 바꿀 수 없습니다. 반응은 무의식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무의식적인 반응에서 의식적인 대응으로 변화할 수 있을 때 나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무의식이 지배하는 부정적인 반응을 멈추고 대응할 수 있을 때 긍정의 에너지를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다음 글은 밥 프록터의 책 부란 무엇인가에서 가져왔습니다. 이 글을 통해 반응과 대응의 차이를 알 수 있고 반응하지 말고 대응함으로써 상황을 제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 때마다 기계처럼 반응하는 사람을 본 적 있나요? 이런 사람들은 외부에서 일어나는 일에 습관적으로 생각 없이 반응하고 봅니다. 반응이 긍정적이라면 재미라도 있을 테지만 지나치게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사람이라면 멀리하는 편이 좋습니다. 자신의 삶을 통제하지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반응은 무엇이고 대응은 무엇일까요? 저는 곤란한 상황에 빠진 한 여자아이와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 여자아이는 학교에서 남자아이를 때려서 곤란해졌다고 하더군요. 왜 때렸냐고 묻자 남자아이가 멍청한 짓을 해서 때렸다고 했습니다. 제가 말했죠. 그 아이가 갑자기 똑똑해지지는 않을 테니 앞으로도 자주 난처해지겠구나. 아이가 말했습니다. 네. 그런데 왜 그 애를 때렸니? 그 애가 놀려서 화가 났어요. 좋아. 그런 상황에서 대응하는 법을 배워보지 않겠니? 내가 본 걸 말해주자면 남자애들은 철이 늦게 들어. 아예 철이 들지 않는 애들도 있단다. 그런 남자애들이 주변에 늘 있을 텐데 멍청한 짓을 할 때마다 내가 무조건 반응한다면 넌 계속 난처한 상황에 빠질 거야. 다음에 남자애가 바보 같은 짓을 하거든 속으로 이렇게 생각해봐. 참 멍청한 아이야. 저런 멍청한 짓을 한 게 내가 아니라서 다행이야. 그러고 나서 내가 하던 일을 계속하는 거야. 내가 그 아이 행동을 바꾸지는 못하겠지만 그 행동에 일일이 반응하지 않으면 내가 난처할 일은 없을 거야. 반응하는 것은 그 상황이나 그 상황을 만든 사람에게 휘둘리는 것입니다. 반대로 대응하는 것은 그 상황이나 그 사람을 제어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상황을 제어하는지가 반응과 대응을 나누는 차이입니다. 인간에게는 의식이 있고 의식에서 그림을 생성합니다. 이 그림이 바로 우리의 꿈입니다. 우리가 붙잡은 꿈은 잠재의식에 새겨집니다. 그렇게 새겨진 그림은 몸으로 표현되고 실행에 옮겨집니다. 행동은 반응을 불러일으키죠. 우리가 공명하는 에너지에 우주가 반응하는 겁니다. 이 원리에서 끌어당김의 법칙이 나옵니다. 행동과 반응에 따라 조건, 상황, 환경, 즉 우리가 결과라고 부르는 것이 달라지는 겁니다. 마인드가 작동하는 과정을 다시 살펴볼까요? 의식에서 그림을 생성하고 꿈을 창조합니다.
그 꿈에 감정을 이입하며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처럼 생생하게 느끼면 감정이 바뀝니다. 느낌 감정이란 의식의 영역에서 일어난 진동을 설명하려고 만든 단어입니다. 느낌이나 진동은 행동으로 표현됩니다. 행동은 반응을 일으키지요. 행동 혹은 반응이 우리가 처한 조건, 상황, 환경을 바꿉니다. 반응이란 사실은 끌어당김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의 이치입니다. 다음은 세미나에 참가한 참가자와 밥 프록터의 대화입니다. 참가자의 질문, 선생님이 말한 모델에 따르면 우리는 외부에서 일어나는 일에 반사적으로 반응합니다. 그처럼 반응하는 것은 우리가 외부에서 일어나는 일에 생각 없이 끌려가기 때문이라고 하셨는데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밥의 대답, 우리가 원치 않는 것은 끌어당기지 않고 진심으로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려면 행동과 반응을 제어해야 합니다. 반사적으로 반응하는 것은 원치 않는 것을 끌어당기는 일입니다. 다시 말해 습관적으로 반응하기보다 차분히 대처해야 합니다. 그러면 자신이 원하는 것이 다가올 겁니다. 참가자의 질문, 사람들은 왜 습관적으로 반응하는 거죠? 밥의 대답, 그렇게 반응하도록 교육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외부 요인이 나를 장악하도록 허용하는 데 익숙해진 거죠. 습관대로 반응하지 않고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을 가만히 관찰하는 법을 배우면 삶이 좋은 방향으로 변하기 시작하고 목표에 훨씬 가까이 다가갈 수 있습니다. 자신이 기계적으로 반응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멈추고 관찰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자신이 현재 어떻게 행동하는지 먼저 자각해야 해요. 그리고 밥 프록터는 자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잘못된 반응을 고치는 과정에 관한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어릴 때 Are you's coming? 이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지칭하는 사람이 한 명 이상이면 단수형 you가 아니라 복수형 접미사 s가 붙은 yous가 옳다고 생각한 거죠. 제 친구 잭의 어머니인 그레고리 아주머니는 항상 밥, yous가 아니라 you라고 말해야지라며 제 표현을 정정하셨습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아줌마가 뭘 모르시네. 여러 명을 가리키는데 어떻게 you라는 거야. 하지만 그레고리 아주머니는 잘못된 표현을 용납하지 않으셨습니다. 매번 제 표현을 지적했죠. 밥 yous가 아니라 you란다. 그러다 보니 Are you's coming? 이라고 말하려다가도 잠시 멈추고 Are you coming? 이라고 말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매우 어색했지만 결국 행동을 교정하게 되었죠. 먼저 자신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알아차려야 합니다. 자신이 직면한 상황에 따라 기계적으로 반응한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해요. 그런 다음 일단 멈춰야 합니다. 그러면 자기 안에 어떤 소리가 하던 대로 하라고 부추길 것입니다. 행동을 교정하려는 시도에 저항하며 자꾸만 예전처럼 반응하도록 유혹하는 거죠. 이때 기존 반응을 중단하고 잠시 멈춤으로써 그 상황을 제어해야 합니다. 기존 반응을 중단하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기를 선택하세요. 상황을 가만히 관찰하며 그 상황을 그대로 흘려보내는 겁니다. 반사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가만히 관찰하는 법을 배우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장합니다. 이 방법을 터득하고 나면 엄청난 보상이 따를 겁니다.